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비 유월 모의고사 수학 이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대하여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일의 값은 limit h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일, 이것이 f prime 일을 의미하는 거죠. 자, 에프엑스를 미분을 해서 f prime x를 구해보겠습니다. 이거 미분하면은 f prime x가 되고요. 이쪽 미분하면은 이엑스죠. 이쪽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일이고 상수 부분 미분하면은 영이 되는 거죠. 자, f prime 일을 물어봤기 때문에 x에다 일을 대입을 합니다. 여기를 들어가면은 이 곱하기 일은 이입니다. 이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죠. 그래서 f prime 일은 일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일의 값은 일이 되겠습니다.